반갑습니다. 전 국방부 대변인 부승찬입니다. 국방부라는 관용어를 쓰는 게 수치스럽습니다. 저는 지난해 삼월 십사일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되고 단 사 일 만에 국방부로 쳐들어와서 국방부를 해체시켰습니다. 너무 억울하고 너무 괴로웠습니다. 천구백칠 년 칠월 삼십일일 우리의 박승환 대한제국군 참령께서 일제에 의해 군이 해산됐을 때 목숨을 걸고 자결로 이에 저항했습니다. 저는 저항하지 못했습니다. 안보는 공기와도 같다라는 말로써 부끄럽지만 소심한 저항을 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서는 게 옳은지도 모르겠습니다. 울컥해집니다. 대통령실 이전이라는 그 참혹한 현장에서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북한 무인기가 서울 상공을 유유자적 휘젓고 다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윤석열이 그렇게 믿고 따르는 큰형님, 큰형님, 미국이 대통령실을 맘 놓고 도청해도 저는 뭐라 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국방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채수근 상병 사건을 보십시오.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법의 보호를 받지 못하고 이예람 중사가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게 제가 대변인으로 있을 때였습니다. 그 죽음이 바꾼 게 뭔지 아십니까? 군, 군사법원법 개정이었습니다. 군 지휘부, 지휘부가 억울한 죽음이 나오지 않도록 왜곡 조작해서는 안 된다는 취지에서 군사법원법이 개정되었습니다. 법 절차를 준수한 해병대 수사단장은 항명 혐의가 더 씌워졌습니다. 단지 법을 지켰다는 이유만으로 말입니다.
그 사건을 조작, 왜곡한 이종섭 장관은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일종의 빤스런을 감행했습니다. 빤스런을 감행한 후임 장관이 누군지 아십니까? 신원식입니다. 이 작자가 어떤 자인지 아십니까? 국민을 적으로 여기는 자입니다. 그 발언만 들어봐도 알 수 있습니다. 오일팔과 촛불 혁명을 부정했습니다. 군사 쿠데타를 구국행위라고 말했습니다. 해병대 수사단장을 정치적 쇼나하는 놈이라고 격하시켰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모가지를 따는 데는 시간이 문제다라는 바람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엄연히 내란 음모죄 발언입니다. 그런데도 이런 자를 윤석열은 내정했습니다. 이유가 뭐겠습니까? 국민에게 총뿌리를 겨누라는 것입니다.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박근혜 정부 때 계엄령 문건 아시죠? 계엄령, 계엄령은 시행되고 있지 않지만 내용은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 입법부가 봉쇄됐습니다. 언론의 재갈을 물립니다. 이렇게 정부 정책을 비판하는 국민들에게 압수수색이라는 칼을 들이댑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이게 정녕 나라란 말입니까? 이제는 군을 동원해서 독재를 감행하라고, 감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끌어, 끌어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윤석열은 일제에 이어 대한민국의 국권을 찬탈한 놈입니다. 반드시 이번 제이 독립전쟁에서 승리해서 윤석열을 끌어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